우리 다시 재결합할 수 있는 방법 나 방금 전에 떠올랐어.
뭐?
내가 없, 없어져 볼게. 하나, 둘, 셋, 얍!
여보, 여보 어디 간 거야?
꺼져. <laughs> 꺼져. 꺼지라고.
너 차였다.
야, 어디서 그런 걸 얻어오는 거야, 너 진짜로.
나 이거 그러면은 아 그러면 우리 오늘의 오늘의 게임은 여기까지 하도록 할까요?
오케이. 아, 고생했다.
<laughs> 좋아요.
좋아요. 그럼 저도 녹화를 끄겠습니다.
또 오늘 개고생하셨습니다, 진짜로. 이제 둘이 화해하라는데 어떡해? 우리, 우리 둘이 하라고.
나, 나 안 싸웠는데, 우리?
우리 우리 그냥 합의하에 이혼한 거 아닌가?
맞아. 합의하에 이혼한 건데.
네, 저희 합의 이혼이어서 괜찮아요. 우리 재산 분할도 안 했잖아.
맞아. 그냥 각자 재산 가져가기로 했어요.
저희. 네, 맞아요. <laughs> 이제 서, 서로의 사유재산을 인정하고 그냥 친구의 상태로 다시 돌아가기로 했기 때문에 문제가 없습니다. 우리 되게 깔끔한 관계야, 이제.
그리고 저 오늘 한 거 많이 안 어려웠었던 것 같아. 그냥 왜 이게 안 돼? 이거밖에 없었어.
다행이다. 나, 나는 어려웠는데.
아, 하프는 그거를 못 보잖아.
<laughs> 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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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거 그 설명서를 못 보니까 어려울만 했어.
내가 그러면은 오늘 열심히 맞춰준 리다에게 주는 옷 선물, 채갈량.
어, 뭐야, 내 한쪽 눈. 누구인가? 누가 소리를 내었냔 말이야? 아,
<laughs> 귀엽네. 귀엽네, 귀엽네. 왜 이렇게 귀여워.
잘 어울려?
잘 어울려, 잘 어울려. 이제 브이리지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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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죄송합니다. <laughs>
<laughs>
그, 그거 알아?
제갈공명입니다.
관우도 있어.
관우는 너야, 그럼?
왜 잘 맞지? 오, 오, 오.
이대로 캡처 한다.
이상하다. 어?
하나, 둘, 셋.
찰카.
잠깐만. 동생이 내 방문을 열려고 해서 <laughs> 급하게 마이크 껐어.
<laughs> 어, 잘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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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어.
<laughs> 어, 근데 안, 열, 안 열고 가네. 휴.
왜, 왜, 왜 방송하는 거 비밀이야?
아니, 좀 쪽팔려서. 약간 <laughs> 아, 조금 그래. 느낌이가 이상해.
우, 우리, 우리가 부끄러워?
<laughs> 어, 너가 부끄러워.
하푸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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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긴 우리 이렇게, 이렇게 있으니까는 좀 부끄럽긴 하겠다.
<laughs>
음.
어, 이게 조금 약간 부끄러워.
아, 그, 그럴 수 있지.
너 나랑 왜 이렇게 잘 어울려?
모르겠어. 이게 아빠가 같아서 그런가? 우리 아빠가 좀 같아서 그런 걸지도 몰라.
<clears throat> 맞아. 우리 아빠 다산, 다산, 다.
그, 정자왕.
어, 맞아. 정자왕.
정자왕이죠.
<laughs>
옛날부터, 옛날부터 약간 조금 뭐라고 해야 되지? 트는 아니고.
아, 정령왕!
아, <laughs> 맞아.
야, 정령왕! <laughs> 야, 정령왕!
아, 맞아. 정, 정령왕. 아, 맞아. 정자.
<laughs> 아, 우리 둘 다 몰랐던 게 레전드네.
어, 나 저, 정, 정력 왕이지?
아, 미안해. 정령왕. 어, 정령왕.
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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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자왕은 있었으니까 안 된, 어?
누구?
정자왕이라고 몰라?
어.
정, 정자왕이라고 왕이 있었어. 정자왕. 정자왕 없나? 어, 이상하다. 나 왜 정자왕, 어, 뭐야, 정자왕 없네? 정자왕이라고 왕은 없었대. 아, 맞다.
<laughs>
의자왕! 의자왕. 의자왕을 정자왕으로 알고 있었나?
바보야!
아, 바본가 봐.
정자왕이 어디 있어? 나 처음 들어봤네. <laughs>
그, 의미는 나름 다들 알지 않, 안, 알지 않나?
의미는 일통상맥한다?
아닌가? 그럼 된 거지. 내가 봤을 때.
근데 내가 판정승이긴 해. 어, 내가 하푸보다는 좀 덜 갈통이긴 해.
응, 맞아. 내가 좀 빡통이긴 해. 나 그래도 나 똑똑해 보이려고 안경도 썼다? 나 좀 똑똑해 보이지? 외관적으로.
음... 아, 근데 하푸 안경 쓴 거 너무 잘 어울려.
그치? 안, 안경이 생각보다 엄청 잘 어울리더라고.
<laughs> 응. 그니까.
그래가지고 그냥 가끔가다 그냥 좀 자주 쓰려고.
아, 하푸한테 그럼 안경 선물해줄까?
어? 무슨 안경?
내가 직접 만든 약간 용접 안 된 안경이거든?
정말? 요, 요, 용, 용접? 일, 일단 보내봐. 응, 보내면 말해줘.
기다려봐.
응.
Three days later.
가벼운 착용감. 개귀엽다.
야, 너무 가벼운데? <laughs>
<laughs> 이뻐요.
네요? 아, 이뻐요?
잘 어울려요.
감사합니다. 아!
역작이다. 하푸가 쓰니까 더 이쁘다.
어, 근데 이거 생각보다 비율감이 이뻐. 나름 괜찮을지도? 이거 비율감이?
나름 할만할지도? 야, 나도 끼고 올까?
어, 나름 쓸만해. 어, 끼고 와.
아, 잠깐, 잠깐 나를 좀 꺼줄래?
좋았어.
Four to six days later.
어, 이거 완전 커플 안경인데?
내 주변 지인들만 주었어.
아, 진짜? 그럼 나는 그냥 지인이야? 우리 서로 결혼도 하고 그랬었는데?
Their best, best, best friend지.
아, real best best friend?
아니, real best, best, best friend.
Beast, beast best?
어, 짐승 같은 최고의 절친. <laughs>
아, 그렇구만.
어.
아, 그런, 그런 거구만. 고맙다. 그, 그치. 선, 어때?
아, 우와! 하트! 분홍색도 있어.
어때? 귀엽지? 우리 다시 재결합할 수 있는 방법 나 방금 전에 떠올랐어.
뭐?
내가 없, 없어져 볼게. 하나, 둘, 셋, 얍!
여보, 여보 어디 간 거야?
꺼져. <laughs> 꺼져. 꺼지라고.
아, 차였다.
야, 어디서 그런 걸 얻어오는 거야, 너 진짜로.
나 이것만 있는 게 아니야. 나 이거 버전 여러 가지야. 이런 것도 있고 한손도 있어.
이거 코로나 그거죠? 자가검진 키트?
이게 코로나처럼 보이니?
하푸, 너 이거 왜 갖고 있어?
나, 나 방금 전에 이거 하고 온 거야.
아, 한 줄이야? 두 줄이야? 뭐, 너 어디서 하고 온 거야?
야, 너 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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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니, 어디서?
야, 너가 도안해! 뭔 소리야! 야, 미친놈이야!
아, 누구 자식이야?
야!
누구 자식이야?
아니, 아니, 잠깐, 잠깐.
잠깐만. 아니, 이걸 곤란하게 만들어버리네.
<laughs> 아니, 누구 자식이야?
아, 미치겠다, 진짜. 여보.
응?
우리 채이 여보요.
저는, 전 씨가 없어요.
아, 진짜?
저는 뿌려드릴 씨가 없어요.
아씨, 그럼 누구지? <laughs> 아씨, 그럼 누구지?
<laughs> 아, 이렇게. <clears throat> 아, 이 정도 매운맛은 하푸 방송에선 당연한 거 아니었나?
어. 멈춰. 아, 아니야, 나 지금 조금 매운 상태인 것 같긴 해. 응.
아, 진짜? 어때, 거울 치료?
응? 거의 치료?
지려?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괜찮을 거야.
<laughs> 이 정도는 괜찮아?
아, 이 정도는 괜찮겠지.
약하다는데?
약하다고? 아닌데? 다들 아이고 하쿠야 하는 거 보니까는 그건 아닌 것 같은데? 천장에 못 들어오게 하라는데?
<laughs> 그러면은 여기까지만 놀리다 가야겠다.
어. 응.
일기 잘 쓰고.
잘 들어가요.
하푸, 나중에 누군지 말해줘.
응?
갈게.
가버렸네. 채이가 갔어. 채이, 내가 채이를 보냈네.